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평면 위에 원 요렇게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어요. 원을 좀 그려놓고 할게요. 원 요렇게 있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고 중심은 원점에 있습니다. 요렇게 원을 먼저 그려놓고 생각을 할게요. 자, 이 원 위에 피엔이라는 점이 있는데 A는 일, 영이에요. 여기가 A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시계 바늘이 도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는데, 자, 어, 각이 세타는 영에서 이분의 파이, 그러니까 일 사분면에 있는 각이고요. 사인 세타가 십삼분의 십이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타에 대해 가지고 사인 값이 십삼분의 십이니까 이 정도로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반지름이 일인데 그냥 길이 비로 일단 표시를 해 놓을게요. 이게 십삼이고 이게 십이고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럼 밑에 여기는 피타고라스 쓰면 오 나오겠죠. 이런 길이 비를 가지는 요 각이 세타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세타에 대해 가지고 피엔은 움직인 거리가 이거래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 세타가 요건데 요 세타에 대해 가지고 움직인 거리가 요렇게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피엔이라는 점이 원 위에 있는 점이에요. 원 위에 있는 점인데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근데 얘가 요렇게 이동을 할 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서 요 호의 길이가 이동 거리가 되는 건데 이 호의 길이가 결과적으로 뭐와 같냐면은 요 중심각을 세타라고 가정을 하면은 반지름이 일이니까 호의 길이가 r 세타. 근데 r이 일이니까 얘가 그냥 세타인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의 움직임 거리, 이 이동 거리 요거는 요 피엔, 그러니까 동경 오피가 동경 오피가 시초선과 이루는 각의 크기와 같습니다. 움직임 거리가. 그래서 얘가 얘가 동경 오피의 각의 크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n이 일일 때, 이일 때 이렇게 해가지고 피엔을 한번 찍어보면은 피원이라고 하면은 피원은 어떻게 되냐면은 n자리에 일 넣어주니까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세타에서 구십 도만큼 회전을 하면 되겠죠. 구십 도만큼 회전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직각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죠. 자, 근데 이렇게 직각 되면은 그림을 좀 키워 볼게요. 직각이 되면은 요 직, 요 삼각형 있죠. 요 파란색 직각삼각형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 직각되는 여기에서 x축에 수선을 해서 만든 요 직각삼각형이랑 합동이에요. 이유는 얘네가 합동인 이유를 찾아보면은 여기 직각이죠. 여기 세타고 여기 점이라고 할게요. 점이랑 세타 더하면 구십이죠. 근데 얘가 구십이니까 요각과 요각을 더해도 구십이 돼야 되니까 얘가 점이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세타인데 요 세타, 요게 세타 이렇게 될 겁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요 초록색 삼각형하고 파란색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겁니다. 합동이니까 길이비가 똑같겠죠. 그래서 요 빗변 십삼 대 여기가 오 대 여기가 십이 이런 길이비를 갖는 거죠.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피원은 여기 있습니다. 피원이 여기. 피원 여기. 그럼 피투는 피투는 n자리에다가 이 넣어주면은 피투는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지금 저기 초록색 시초선에서 또 구십 도 돌아가면 되죠. 그럼 요렇게 될 겁니다. 여기 오면 되고 마찬가지 x축에 수선 내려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요 빨간색 직각삼각형도 앞에 두 직각삼각형과 마찬가지로 합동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십삼 대 십이 대 오 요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피투고요. 그 다음에 피삼은 요런 규칙이면은 또 여기서 구십 도 돌아가 가지고 여기에 있을 것 같죠. 요렇게 직각삼각형 만들면 또 합동이 될 겁니다. 여기가 이제 피삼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가 피사겠죠. 피사, 피오, 피육 이렇게 돌아가요. 됐나요? 자, 그래서 피엔의 x좌표의 합인데 보시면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순환을 할 거니까 네 개가 순환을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피원의 x좌표하고 피삼의 x좌표가 대칭될 거예요. 여기 원점 대칭. 그 다음에 피이와 피사가 또 원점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x좌표, 얘가 지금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했고 그 x좌표의 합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연속한 네 개의 합은 여기랑 여기가 대칭되고요. 여기랑 여기가 대칭되니까 합이 결과적으로 영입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써볼게요. 요거 풀어서 쓰면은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 이렇게 되죠. 플러스 엑스오, 엑스육, 엑스칠, 엑스팔이고요. 플러스 엑스구, 엑스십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아까 요 합 영이라 그랬죠. 요 합도 영이라 그랬고 네 개, 연속한 네 개 합은 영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근데 엑스구는 또 누구랑 같냐면 엑스구는 엑스일과 같고요. 엑스십은 엑스이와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피원의 x좌표, 피투의 x좌표의 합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럼 빗변 길이가 일이라 가지고 빗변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 좌표는 뭐가 돼야 되냐면은 십삼분의 십이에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 점의 x좌표는 십삼분의 오가 되죠. 마이너스. 그러면은 두 개의 합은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니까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칠 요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